정말 이 두 가지만 하셔도 입문자는 확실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현모코치가 그거는 보증하고요. 안녕하세요, 현모코치입니다. 오늘은 산악자전거를 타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한 라이더이신지 제가 궁금합니다. 우리가 대회 나가면 라이더분들을 초급, 중급, 상급 이렇게 이제 나누잖아요. 여러분은 어디에 속하신 라이더시죠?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초급에만 속한 라이더가 돼도 산악자전거를 타고 즐기시는 데 있어서 아주 능숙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떠한 재미를 즐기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초급까지도 진입을 못하시는 입문자분들, 입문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입문자분들, 초급에 입문하시지 못하는 입문자분들이 문제라는 거죠. 어떻게든 산악자전거 재밌게 타고 싶으면 나는 왜 항상 무섭고 왜 항상 잘 못할까? 뭔가 산악에 가는 게 두렵고 재미가 없게 느껴지거나 안 될까? 제가 생각하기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오르막을 못하시기 때문에, 또 내리막을 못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산악에 가면 오르막, 내리막, 평지, 이 세 개의 지형밖에 없다고 분류를 할 수가 있죠. 크게 세 가지로. 그런데 평지는 잘 타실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인 오르막을 올라가는 자세가 제대로 연습이 안 돼 있고, 내리막을 내려가는 자세가 제대로 연습이 안 돼 있고, 플러스 어떠한 개념, 나만의 개념이라도 그런 것들이 잘 안 잡혀 있기 때문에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자꾸 실패하고 끌고 내리고 다치고 이런 위험한 상황들, 어려운 상황들이 연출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입문자에서 못 벗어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오르막과 내리막을 아주 마일드한 코스지만 내가 이거에 대한 실력과 테크닉과 개념이 잡혀 계시면 입문자는 탈출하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발 입문자를 탈출하시라고 제가 이 내리막을 내려가는 방법, 오르막을 올라가는 방법을 아주 담백하게 직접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제 시범 영상 잘 보셨죠? 오르막을 올라오는 거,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포지션에서 올라가지 못하는 각도의 오르막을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요, 당겨 앉은 자세예요. 안장의 앞쪽으로 당겨 앉은 자세. 어때요? 뒤에 이만큼 공간이 남죠? 이게 제대로 앉은 거고, 이렇게 제대로 앉아서 페달링을 하고 올라오는 게 오르막이 쉽지가 않거든요. 당겨 앉은 이 자세만 하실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오르막을 연습해 볼 수 있는 기본기가 돼 있다라는 거예요. 이 오르막에서 페달만 잘 굴리실 수 있다면. 근데 자, 이 당겨 앉는 자세가 내가 당겨 앉는다고 하잖아요. 당겨 앉는 게 그러면 팔로 당겨 앉는 건가? 팔로?
당겨 앉는 거가 아니고요. 네, 당겨 앉는 자세는 내가 엉덩이를 들어서 당겨 앉으셔야 돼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앉는다라는 표현이 더 맞는 것 같아요. 팔로 당겨서 앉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팔을 놔도 이 자세가 흔들리지 않도록 팔에 힘을 줘서 당겨 앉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팔에 힘을 줘서 당겨 앉게 되면 페달링 할 때마다 당기게 되잖아요. 그럼 앞바퀴가 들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앉아있는 이 자세, 당겨 앉는 자세가 앞쪽으로 이동해 있는 자세다. 그리고 이 자세에서 페달링을 굴려보는 연습을 하시면 되고, 오르막의 각도가 다양한 곳에서 이 당겨 앉는 자세를 연습해 보시면 지형에 맞는 당겨 앉은 정도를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다양한 각도에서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제가 설명드리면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르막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부터 상체를 낮추고 시선을 드세요. 자, 엉덩이 앞쪽으로 당겨 앉았습니다. 자, 페달을 막 빠르게 굴리지 마시고 한 발 한 발. 자, 여기서 한 손을 놔도 될 정도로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예, 팔로 당겨 앉은 게 아니에요. 힙이 뒤로 이렇게 물러나는 순간 페달, 어우! 자, 이렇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네, 그러니까 당겨 앉는 자세, 다양한 각도에서 당겨 앉은 자세로 오르막을 오르는 연습을 하시면 여러분이 스스로 느낌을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여러분, 내리막 타는 영상 잘 보셨죠? 내리막 주행의 핵심은 안장에 앉지 않은 채로 두 페달에 일어난 채로 낮은 상체에서 팔에 여유가 있는 정도로 살짝 굽혀진 자세에서 두 페달 위에 잘 서 있는 게 가장 큰 핵심이에요. 이게 이제 기본 뉴트럴 포지션이라고 하는 건데, 뉴트럴 포지션이 되게 디테일을 잡아가자면 사실 되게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 그 입문자에서 완벽한 뉴트럴 포지션 디테일을 잡기보다는 최소한 여러분이 타시는 그 코스에서 좌우로 흔들리지 않고 내리막을 여러분들이 원하는 속도로 내려갈 수 있는 기본적인 뉴트럴 자세만 돼도 내리막을 타시면서 연습을 해 나가실 수가 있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입문자에서 벗어나기 위한 뉴트럴 포지션은 두 페달 위에 엉덩이를 떼고 잘 서 있는 거. 그 상태에서 상체가 숙여져 있고 팔이 쫙 펴지지 않은 자세. 팔이 쫙 펴져서 과하게 웨이트 백이 되지 않아야 한다고 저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웨이트 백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그 웨이트 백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내리막 경사에 따라서 중심의 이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약간 뒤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거를 웨이트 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저는 웨이트 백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는 그 뒤로 이동한 중심보다 더 뒤로 넘어가지 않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양한 내리막들에서 다양한 속도로 주행을 해보시면서 이 내리막을 내려갈 수 있는 기본 뉴트럴 자세, 페달 위에 서 있는 자세, 그것만 유지를 하셔도 입문자에서는 벗어나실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네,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자, 내리막에 진입하기 전에 두 다리로 페달 위에 일어나시고 상체를 숙이세요. 팔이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자, 브레이크, 자, 왼손, 오른손이잖아요. 자, 이번에 앞브레이크를 놔볼게요. 그럼 뒷브레이크만 가죠. 이런 뒷브레이크에 대한 감을 알 수 있고, 이번에 왼손만 잡아볼게요. 네, 그 다음에 양손을 다 잡고, 네, 시선은 앞에 보시고, 네, 여기서 이만큼 이동하면 잘못된 거예요. 이 경사에 맞는 적절한 위치에서 두 발의 중심을 잡고 잘 서 계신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저처럼 공원 같은 데서 좀 사람들에게 안전하게 떨어져서 연습할 수 있는 곳을 찾으셔서 다양한 각도의 내리막을 연습하시고, 짧고 가파른 곳, 길고 완만한 곳, 이런 것들을 연습해 보시고, 직선으로 내려가는 게 잘 되셨다면 대각선으로도 해보세요. 왼쪽으로 대각선, 오른쪽으로 대각선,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적어도 어떠한 상황에서 브레이크나 내 자세가 어떻게 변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약간 스스로의 언어로 이해하실 수 있게 되실 거고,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이 유튜브에 나와서 하는 얘기를 훨씬 더 피부에 와닿게 이해를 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좀 뭐 동작을 알려드린다기보다는 그래도 최소한 이거라도 하셔라 라는 이제 현모 코치의 약간 잔소리입니다. 잔소리인데 그래도 입문자는 벗어나셔야죠. 자전거도 비싸게 구입하셨고 또 산악자전거 타기로 마음을 먹으셨으니까 입문자를 벗어나셔야 되고, 혹은 이제 내가 왜 입문자에서 벗어나지 못할까 라고 헤매고 계시다면 정말 이 두 가지만 내가 누구보다 자신 있게 많이 연습했다라고 생각을 하실 만큼 좀 연습을 해보세요. 산에 가셔서 하시라는 게 아니라 가까운 데서 공원에 이런 데서 찾으세요. 찾으셔서 내리막, 오르막을 막 속도로 치고 올라가지 마시고 내가 탈 수 있는 안전적인 속도. 왜냐하면 산악에 가면 정작 오르막 막 속도로 밀어붙여서 올라가지 못하고 내리막도 시원하게 막 쏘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탈 수 있는 아주 느린 속도로 한 땀 한 땀 걸어서 한 땀 한 땀 걸어서 내려가는 것 같이 올라가는 것 같이 그런 페이스로 주행을 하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정말 이 두 가지만 하셔도 입문자는 확실히 벗어날 수 있습니다. 현모 코치가 그거는 보증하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 다양하게 느리게 빠르게, 뭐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뭐 다양하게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입문자에 벗어나셔서 MTB 파크에서도 저랑 자주 마주치고 산악에서도 저와 자주 마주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